중소기업중앙회는 오는 10월 31일까지 제3회 노란우산 삶의 현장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소기업, 소상공인의 일과 삶의 현장, 지금 이 순간을 주제로 디지털 사진 작품을 공모하며, 노란우산 공제 가입자라면 누구나 노란우산 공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출품된 작품 중 심사를 거쳐 대상 1명, 최우수상 2명, 우수상 10명 등 총 50작품이 선정될 예정이며, 수상자에게는 대상 300만 원, 최우수상 200만 원 등 총 2,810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수상 작품은 여의도 중기중앙회 1층에 2주간 특별 전시되며 노란우산 공제 홍보를 위해 활용될 예정입니다. 박용만 중기중앙회 공제운영본부장은 노란우산 공제는 소기업, 소상공인의 사회적 안전망으로서 소상공인과 함께 성장해왔다며, 이번 사진 공모전을 통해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 치열한 순간을 살고 있는 소기업, 소상공인의 모습을 알리고 이들을 응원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